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걱정되는 노후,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에 대해 궁금해하시는데요. 대체 통장에 얼마까지 있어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월 소득이 얼마가 되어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등 젊은 층부터 어르신들까지 많은 관심을 가지고 모의 계산부터 뉴스까지 많은 소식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주변에는 통장에 삼억이 있어도 기초연금 수령이 가능하고 예금 잔액이 한 푼 없어도 못 받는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초연금 수령액은 일 인 단독가구 삼십이만 이천 원, 이 인 부부가구의 경우 최대 오십일만 칠천 원을 수령합니다. 기초연금은 노인에게 안정적인 소득 기반과 생활안정을 지원하는 제도로 이천십사 년부터 시행된 제도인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어르신 중 소득인정액 조건에 부합하셔야 지급되는 공적연금입니다. 소득인정액을 계산하는 방법에 따라 기초연금 수급액이 달라지거나 중단될 수 있는데요. 우선 소득인정액의 경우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계산하여 기초연금 소득인정액 한도를 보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소득인정액은 단독가구 월 이백이만 원, 부부가구 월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인데요. 이천이십이 년도 대비 십이 점 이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수급 조건을 갖추었더라도 공무원연금이나 사립학교 교직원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 수급권자 및 그 배우자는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는데요. 오늘 계산해볼 예금 잔액 대체 얼마가 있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금 잔액의 경우 기초연금을 산정하는 소득인정액에서 소득평가액의 금융재산 이자와 재산의 소득환산액, 금융재산 잔액을 계산합니다. 먼저 예금이나 적금이 아닌 입출금 통장의 경우 삼 개월 이내 평균 잔액을 기준으로 산정을 하는데요. 최근 삼 개월의 잔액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예금 또는 적금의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삼 개월의 평균 잔액이 아니라 통장에 예치되어 있는 금액과 그에 발생하는 이자를 계산하셔야 되는데요. 금융재산의 경우에는 현금 또는 수표, 어음, 주식, 국공채 등 유가증권, 예금, 적금, 부금, 보험 및 수익증권 등이 포함되는데요. 그럼 계산하는 방법 정말 쉽게 알려드릴게요. 소득인정액의 경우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계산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소득이 한 푼도 없다고 가정하에 오로지 통장에 일억이 있다고 가정하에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장에 일억이 있을 경우 단순 일억의 예치가 아니라 이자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일억에 대한 이자가 소득평가액에 해당되고 예치금 일억은 재산의 소득환산액이 됩니다. 이 두 개를 합친 금액으로 기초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이 되는데요. 일억에 대한 이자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오 퍼센트 이자로 계산 시 일 년에 오백만 원의 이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십이 개월로 나눠 월 소득으로 계산하는데요. 그럼 약 사십일만 육천 원이 나오게 됩니다. 이자 소득의 경우 기본 공제금액이 책정되어 있는데요. 사십일만 육천 원에서 사만 원을 빼면 삼십칠만 육천 원이 나오게 됩니다. 이자 소득은 예금, 적금, 주식, 채권 등의 이자가 모두 포함됩니다. 이제 일억에 대한 재산의 월 소득 환산액을 계산하셔야 되는데요. 금융재산의 경우 기본 공제가 이천만 원이 있기 때문에 일억에서 이천만 원을 빼줍니다. 그럼 팔천만 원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소득 환산율인 사 퍼센트를 곱해주고 월별로 계산해야 하기 때문에 십이 개월로 다시 나눠줍니다. 그럼 한 달에 이십육만 육천 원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자로 발생한 소득평가액 삼십칠만 육천 원과 재산 소득환산액 이십육만 육천 원을 합치면 약 육십사만 이천 원 나오게 되는데요. 육십사만 이천 원이 월 소득인정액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일 인 단독가구 소득인정액이 월 이백이만 원, 부부가구 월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이기 때문에 모두 수령 가능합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을 경우 소득평가액인 근로소득, 기타 소득이 일체 없다고 가정하에 일 인 단독가구의 경우 약 칠천만 원까지 통장에 예치를 할 수 있으며 이 인 부부가구의 경우에는 약 사억 원 이하까지 통장에 예치를 할 수 있는데요. 통장 잔액으로 고민하시는 어르신분들 꼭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금융재산의 조사는 상반기와 하반기 각각 한 번씩 이루어집니다. 조사 때마다 탈락하실 수도 있고 못 받았다가 다시 받을 수도 있는데요. 탈락하셨다고 해서 다음번에 신청을 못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번 신청해 보셔야 됩니다. 부부가구의 경우 한 사람만 기초연금을 받더라도 부부 모두의 금융재산을 조회하는데요. 주식은 기초연금 신청 시점의 최종가액을 금융재산으로 인정하고 보험은 기초연금 신청 시점에 해지환급금을 금융재산으로 인정합니다. 오늘 계산해드린 금액은 통장 예금으로만 계산한 것이니 다른 재산을 포함하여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외 기초연금을 수령하는 데 있어 중단되거나 감액되는 이유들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초연금 신청 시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인데요. 부동산 공시지가 때문에 기초연금 많이들 탈락하시는데요. 부동산 공시지가는 이십삼 년 일월 일일이 공시기준일입니다. 부동산 공시가가 역대 최대인 십팔 점 육 퍼센트 하락했다고 하니 부동산으로 탈락하신 분들은 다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가 있는데 기초연금 수령이 가능한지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자동차라고 해서 모두 탈락되는 것은 아닙니다. 차량가액 사천만 원 이상이거나 삼천 씨씨 이상 차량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에 해당되는데요. 시가표준액 백 퍼센트를 반영하여 계산하게 됩니다. 다만 장애인 차량 한 대 한하여 재산 범위에서 제외되며 차량이 십 년 이상 됐거나 생업용 자동차의 경우는 일반 재산으로 계산합니다. 차도 있고 부동산도 있어 기초연금을 못 받을까봐 자녀분들에게 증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자연적 소비금액으로 증여한 금액이 전부 차감되어야만 기초연금을 수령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일억을 증여하셨다면 일 인 단독 가구 약 이백이십만 원씩, 부부가구의 경우 약 이백칠십만 원씩 월마다 일억이 없어질 때까지 차감합니다. 유공자연금 보훈연금 받으시는 분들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보상금이나 수당 때문에 과거 못 받으셨던 분들은 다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 소득과 재산이 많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는지도 궁금해 하시는데요. 원칙적으로 자녀의 소득과 재산은 조사하지 않습니다. 다만 본인 또는 배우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주택이 자녀명이고 시가표준액이 육억 이상인 경우 무료임차 소득 적용 때문에 자녀의 재산도 조회를 하게 되니 기초연금 신청 전 주민등록상 주소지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양원 입소하면 기초연금을 못 받는지도 궁금해 하시는데요. 요양원 입소 여부는 기초연금 수령에 있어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기초연금이 중단되는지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국외 체류기간이 육십 일 이상인 경우에만 중단되며 출국일 그 다음 날부터 산정하기 때문에 혹시나 중단이 되셨다면 입국 후 기초연금 재신청 꼭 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지가 타 지역일 경우 기초연금은 신청은 거주 등록지 주민센터에 신청해야 되는지도 궁금해하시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전국 주민센터에서 기초연금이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부산이더라도 경기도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는데요. 기초연금 만 육십오 세 전체 지급은 언제부터인지, 사십만 원 지급은 언제인지인데요. 기초연금 만 육십오 세 이상 전체 지급과 사십만 원 지급에 대한 질문으로는 아직 국회에서 논의 중이며 법으로 개정되었기 때문에 아직 정확한 답은 없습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통장 얼마까지 있어야 기초연금 수령 가능한지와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 드렸는데요. 계산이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